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실비 파김치찌개입니다. 실비 파김치찌개에 처음으로 라면 사리를 넣어봤어요. 맨날 당면만 넣다가 요새 좀 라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라면 사리 넣었습니다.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와, 라면도 맛있네. 음?
아, 맵다.
오늘 이렇게 실비 파김치찌개 끓여가지고 먹어봤는데요. 진짜 역시나 맵고 맛있었습니다. 갈수록 제가 매운 거를 못 먹는 건지 갈수록 더 매워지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